다 같이 one 날 따라 two.
Jumping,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뚫겨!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네, 네이버 뮤직 가족 여러분, 저희 Crayong Pop이 빠빠빠라는 곡으로 지금 활동 중인데요. 저희 의상 보면 되게 특이하죠? 이 의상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헬멧이 되게 <laughs> 특이하게 바라봐 주시던데 이 헬멧의 아이디어는 누가 냈나요?
초양입니다.
네, 제가 아이디어를 냈는데요. 무대 위에서 조금 더 독특해 보이고자 이제 헬멧을 쓰게 됐는데, 이 헬멧을 쓰면은 저희 안무가 더 독특하게 보이고 조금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고, 저희 의상을 보시면 또 만화 속에서 갓 튀어나온 소녀들 같다고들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귀엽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빠빠빠라는 곡은 디스코락의 장르고요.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곡이에요. 또 저희 춤이 중독성이 강한 춤인 만큼 되게 신나고 재밌게 들을 수 있는 곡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저희 빠빠빠를 요즘 많이 사랑해주시는데요. 저희가 포인트 안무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보시죠!
개다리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리를 벌리시고 앉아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부터 가는데 다리를 안으로 오므렸다가 폈다 오므렸다가 폈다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팔은 여기 헬멧 쪽에 머리 쪽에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중심 잡기가 힘들죠?
네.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팔이 요 앞쪽이 보여야 돼요. 대신에. 해보겠습니다. 하나,
5, 6, 7, 8. 빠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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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
다 같이 one 날 따라 two.
네, 저희의 포인트 안무 두 번째는 장풍춤인데요. 이 장풍춤은 90년대 그 복고 댄스를 좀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리를 먼저 알려드린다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때 정말 포인트는 이 골반이 왔다 갔다 해주는 게 직접적인 포인트고, 손은 장풍을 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쭉쭉 나가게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5, 6, 7, 8. 빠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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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
Go!
신나게 go!
네, 저희 포인트 안무 세 번째는 직렬 오기통 춤인데요. 이 춤은 자동차 엔진의 피스톤이 교차로 움직이는 모양을 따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네, 지금부터 그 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희 가사처럼 점핑 점핑 해주시면 되는데 그때 출발할 때 손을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주시고요. 올라갈 때는 이렇게 손을 쫙 펴주시면 돼요. 그때 다리는 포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딱 모아서 깔끔하게 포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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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양 옆에 사람과 상반되게 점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저희 안무를 배워보셨는데 정말 쉽죠? 남녀노소 모두가 따라할 수 있는 춤인 만큼 열심히 따라해주세요.
네, 그리고 직렬 5기통뿐만 아니라 6기통, 10기통, 100기통도 가능한 춤이니까요. 오늘 배운 빠빠빠 춤 여러분들이 커버해서 영상 올려주시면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빠빠빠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Crayong Pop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그럼 지금까지
크레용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